자, 20대와 40대가 영화 한 편을 씹고 뜯고 맛보는 맛있는 무비테이블 시간입니다. 박수!
I'm not supposed to love music. But my great-grandma Coco's father was the greatest musician of all time, Ernesto de la Cruz. One day, he left with his guitar and never returned. Now my family thinks music is a curse. None of them understand me. I'm supposed to play music.
All right, who's in there?
I'm sorry. <gasps> What's going on?
Welcome to the land of the dead.
Dante, wait up! This isn't a dream then.
Agents at the Department of Family Reunions are available to assist you.
Miguel, you're here.
We're your family.
I know your great-great-grandpa.
Whoa.
I'll get you to him.
You gotta do it by sunrise.
What happens at sunrise?
You'll be stuck here forever.
What? Ugh.
What are you doing? Skeletons don't walk like that.
It's how you walk.
No, I don't.
That's him! Ernesto de la Cruz!
<laughs>
Never forget how much your family loves you.
One cannot deny who one is meant to be.
It's almost sunrise.
Achoo! I am terribly allergic.
But Dante doesn't have any hair.
And I don't have a nose, and yet here we are. Achoo!
자, 오늘 맛있는 무비 테이블에 처음으로 애니메이션 작품이 올라왔습니다. 코코라는 작품인데 2018년에 개봉된 작품이에요. 애니메이션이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 영화를 현이가 추천했어요.
뮤지션을 꿈꾸는 소년 미구엘은 전설적인 가수 에르네스토의 기타에 손을 댔다 죽은 자들의 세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의문의 사나이 헥터와 함께 상상조차 못했던 모험을 하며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게 되는 영화입니다. 영화 곳곳에 노래가 함께 섞여 있어서 마치 한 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기분도 드는 영화였는데요. 저는 코코를 보면서 죽음에 대한 생각을 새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니라는 것, 기억하고 있다면 언제나 함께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코코는 이러한 내용을 가족에 대한 사랑이라는 소재 안에 잘 녹여낸 영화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하게 됐습니다.
네, 코코는 작년 한 해 정말 큰 사랑을 받았던 애니메이션이잖아요.
네.
저는 이번 맛테이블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감상하게 됐는데 왜 사람들이 코코 코코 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디즈니 픽사에서 만든 애니면 일단 믿고 보시잖아요. 코코는 다시 한번 아, 역시 디즈니 이렇게 생각하게 해주는 디즈니에 대한 신뢰를 더 두텁게 만들어준 영화였습니다.
죽은 자들의 날이라는 생소한 멕시코 전통 문화를 디즈니만의 화려하고 섬세한 표현 덕에 단숨에 이해하고 깊게 몰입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삽입된 곡들도 다 너무 좋았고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영화 제목만 봐도 뭔가 뭉클함을 느낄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제 수많은 디즈니 영화가 이제 동화나 전설을 소재로 제작이 되어 왔는데 그 나름대로 뭐 교훈과 지혜를 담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작품은 그런 디즈니 영화의 품격을 또 한 차원 더 높여서 어린이뿐만 아니라 성인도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이제 현이도 그랬고 재진이도 그랬고 죽음이라는 낯선 소재 그리고 이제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주는 그 따뜻한 감동을 잘 버무려 놓은 그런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영화 마지막쯤에 미구엘이 코코를 바라보며 기타를 치고 노래 Remember Me를 부른 순간이 기억에 남는데요. 사랑하는 아빠가 코코를 위해서 만든 노래, 그리고 그 노래를 들으며 아빠를 기억하는 코코. 그리고 미구엘이 노래하는 걸 반대하던 할머니가 사랑스럽게 그 둘을 바라보는 것까지 영화의 큰 주제가 가장 잘 드러나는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억과 가족에 대한 사랑, 그 장면을 보며 눈물을 어찌나 훔쳤는지 모르겠네요.
맞아요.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맛있게 본 순간은 미구엘이 기타를 훔친 장면부터 시작해서 사후세계의 모습을 처음으로 보게 된 장면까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죽은 자들의 날에 정말 이승을 찾아온 망자들의 모습도 신기했고 또 이승과 저승 사이를 잇는 찬란한 주황색 메리골드 꽃길을 보면서 멕시코 전통의 아름다움을 저렇게 극대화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또 이승에서 누군가 자신을 기억하면서 사진을 올려주어야만 저승에서 이승으로 넘어올 수 있다는 장치도 신선했고요. 죽음과 사후세계를 긍정적이고 화려하게 표현한 점이 좋았고 진정한 죽음은 잊혀지는 것이라는 메시지도 뜻깊었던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이 영화는 죽은 자들의 세상을 아주 생동감 있고 화려한 색감으로 잘 표현했다는 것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할머니의 할머니 이멜다하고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헥토르 그리고 이 가족들이 델라크루즈에 맞서면서 이제 그 극을 이끌어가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멜다 할머니가 이제 델라크루즈에게 하나뿐인 내 사랑 금쪽 같은 코코를 가슴 아프게 했다면서 구두로 한 대 딱 치는 장면. 이제 이게 아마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남편에 대한 어떤 그런 화해 그리고 사랑을 다시 이제 확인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 장면이 인상이 깊고 그리고 이제 노래라면은 아주 끔찍하게 생각하는 그 이멜다 할머니가 어찌어찌 해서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는 장면도 처음엔 좀 버벅거리다가 다시 너무나 멋지게 부르는 그 장면도 되게 인상이 깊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지 이 미구엘이 할아버지의 어떤 그 노래 실력을 물려받은 게 아니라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어떤 노래 실력을 물려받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노래를 되찾는 것은 바로 화해와 사랑을 회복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저부터 별점을 매길게요. 지금까지 사후세계와 죽음에 대해서 다룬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었는가? 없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사후세계와 가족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미구엘이 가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이 영화를 보는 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이 롤 모델로 삼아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죽은 자들이나 산자들이나 바라는 것은 자신을 기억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좋은 메시지를 넘기는 것을 생각해서 4.8점을 주겠습니다. 가족 3대가 있다면 3대가 같이 봤으면 하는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코는 죽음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잊혀지는 것으로 정의했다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후세계를 어둡고 컴컴한 곳으로 보여준 것이 아니라 밝고 역동적인 곳으로 보여줬다는 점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 가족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는 걸 보며 몇 번이나 가슴이 뭉클했던 것 같아요. 이 영화는 가족이 함께 보면 참 좋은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 저는 별점 5점 만점에 4.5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코코는 강렬하지만 따뜻한 영화의 색감처럼 죽음이라는 자극적일 수 있는 소재를 가지고 전통, 가족, 꿈 등 여러 이야기를 함께 버무려 따스한 온기를 전해주는 감동적인 영화였습니다. 메인 OST 제목 기억해줘가 말해주듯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면 함께 있는 것이라는 메시지가 아주 인상적이었고요. 저는 5점 만점에 4.7점 주고 싶습니다.
네. 참 후한 점수를 받은 것 같아요. 이 영화는 가족의 소중함을 이야기하고도 있지만 과거와 현재는 이어져 있고 오늘은 또 다른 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의미 있게 살자는 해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애니메이션을 봤으니 또 애니메이션을 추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고등학생 시절에 보고 진짜 오열했던 영화 빅히어로인데요. <laughs> 힐링 로봇 베이맥스와 주인공 히로와 그리고 히로의 친구들이 도시의 위험과 맞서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유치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괜히 힐링 로봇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거든요. 치명적인 귀여움의 소유자 베이맥스의 매력과 베이맥스가 선물해주는 위로를 함께 느끼고자 이렇게 추천해봅니다.
아, 네. 기대가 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은 저희를 행복하게 합니다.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박수!